이렇게 주변 잘 살펴보셨죠? 지난주에 오셨는데 안 오신 분 생각나신 분 있으면 꼭 돌아오는 주간에 한번 구역장님들께서는 전화 연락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대림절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보통 이제 성탄절 그 전 4주간의 기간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말씀을 풀어갈 때 대림절이란 무엇일까? 대림절이란 영어를 보게 되면 Advent라고 해서 오다, 도착하다의 뜻을 가진 라틴어 adventus에서 유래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시는 거예요. 도착하는 거예요. 어느 부분에요? 근데 이 오다, 도착하다, 누가 도대체 오는 것일까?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오신다라는 거죠. 즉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로 출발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림절은요, 사실은 우리를 향해 오시는 그 주님의 임재와 영광을 기다리는 시간이 대림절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정말 우리의 삶에 다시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정말 영적인 기쁨 또 영광들이 회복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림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이 질문들을 우리가 4주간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냥 늘 해왔던 식으로 그냥 성탄절 4주 전에 대림절 첫째 주, 둘째 주 여기에 보게 되면은 지금 초가 있잖아요. 초가 4개가 꽂혀 있는데 어떤 교회 같은 경우는 촛불을 켜면서 하나 켜고 두 번째 주는 2개 켜고 이렇게 어떤 그 절기, 이런 어떤 이번에 대림절이구나, 이러한 습관, 이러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4주 안에 우리의 삶에 뭔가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에 내려오신, 임재하신 그 기쁨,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이 4주간에 어떻게 하면 주님이 오실까? 우리가 어떻게 대림절을 보내야 할까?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4주 동안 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학적으로 이 오심에 대해서, 오다, 이 오심에 대해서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시간의 의미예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인데요. 과거의 어떤 오심이라는 건 2000년 전에 이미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탄생하셨죠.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함을 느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현재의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오셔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미래적인 의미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 세상의 끝날 우리 주님은 심판주로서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이죠. 즉 과거나 현재나 미래 모든 시간 속에 늘 주님은 오셨습니다.
즉, 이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은 결국 우리의 삶이죠. 우리의 인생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반응하기를 늘 기다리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뭔가를 원하시는 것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세상은요, 세상의 시간은 매년 1월 1일 날 시작하죠. 1월 1일 날이 그 해의 시작을 알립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력은요, 언제가 시작이냐면 다름 아닌 오늘이 한 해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 대림절은 결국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의 시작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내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들. 그래서 이 대림절은 결국 신앙 고백의 시간들입니다. 내 삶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제가 주님이 내 삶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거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삶에 들어오시면 주님과 함께 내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내 삶의 중심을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이 신앙의 고백이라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는요, 이 대림절을요, 의미 있는 그런 시간으로 그들이 가꾸기 위해서 때로는 금식도 했고요. 40일 금식 기도도 하고, 그리고 회개의 기도도 하고, 또 고행도 했습니다. 스스로 절제하는 삶을 살았죠. 사실 초기에는, 이 초대교회 초기에는요, 이 성탄절보다는 주현절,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시고 공생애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 날이 주현절이거든요. 그래서 매년 1월 첫째 주가 주현절인데, 이 초대교회는 이 주현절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 4, 5세기경에 이 스페인이라는 지역, 그리고 프랑스라는 유럽권이죠. 이 지역에 주현절 날, 이제 새해 첫 주잖아요. 이 주현절을 뭔가 좀 뜻깊게 의미를 갖기 위해서 스페인 지역과 그 프랑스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40일 전부터 금식하고 회개하고 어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몸부림치는 40일 동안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준비하는 그 관습이, 습관이, 영적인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게 대림절의 시초라고 이야기해요, 역사학자들이요. 그런데 이제 6세기가 지나면서 로마 교황 그레고리 1세라는 이 사람이 대림절을 아예 세워서 성탄절을 준비하는 기간으로 아예 정착을 시켜버렸습니다. 늘 언제나 초기 때 1세기와 이 3세기, 4세기 초반까지는 주현절이라는 매 1월달 첫째 주에 거기에 맞춰서 40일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경건함에 힘썼는데, 이 그레고리 1세로 인해 1세 때부터 이제 성탄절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날부터 우리가 좀 의미를 두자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 대림절이 오늘날 같이 4주간, 40일이 아니라 4주 28일간 이 대림절이라는 기간을 정했던 거죠. 그래서 이 대림절은 단순히 어떤 금식하고 회개하고 뭔가 내가 절제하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 기쁜 날인 거잖아요. 이 기쁨과 함께 또 엄숙함이 공존하는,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이러한 절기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림절의 영적인 핵심이 있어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대림절의 영적인 핵심은요, 이미와 아직 사이의 긴장이라는 말. 이게 신학적인 용어거든요. 이게 뭐냐면 대림절 속에는요, 이미, 아직 이게 있고 또 긴장이란 세 가지 영역이 있어요. 이미라는 거는 아까 이야기했던 건 과거예요. 그리고 아직이라는 건 미래이고 이 긴장이라는 건 현재를 이야기하죠. 이걸 풀어서 설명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주어졌죠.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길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2000년 전에요. 그리고 이 구원은 아직까지 완성된 게 아니에요. 이 우리의 구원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는 구원의 완성, 종결을 향해서 지금 걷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끝까지 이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온갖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견뎌야 하는 영적인 긴장 상태, 영적인 긴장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영적인 싸움의 한복판에 서 있는 거잖아요. 영적인 싸움의 전쟁의 그 전쟁터에서 긴장하지 않으면 방심하는 순간 바로 죽는 것처럼 우리는 지금 긴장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하는 것. 깨어 있으라는 말, 다시 이 말로 표현한다면 영적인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말라라는 것이죠.
이 영적인 긴장을 유지하면서 대림절을 정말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에 이 질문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게 되면 결국 오늘 말씀에 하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죠. 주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우리가 이 36절의 시작이 뭐라고 시작합니까? 그날과 그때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어느 때입니까? 그날과 그때 심판의 날이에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죠. 그런데 이 시간에 관해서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무도 모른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늘의 천사도 몰라요. 아들도 몰라요. 주님조차도 모릅니다. 누구만 알고 있습니까? 아버지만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에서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건 뭐냐면 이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가 정하시는 날이에요. 노아의 때처럼 단지 그날과 그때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날과 그때는 변함없이 존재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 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막연한 것 같지만 막연한 것이 아니에요. 이루어질 실체, 정해진 날, 아버지가 정해진 날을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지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이 기다림에 있어서 우리가 사실 특별히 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조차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날을 뭘 알려고 쓸데없이 노력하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그때를 우리는 묵묵히 기다릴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 대림절을 어떻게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가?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가? 그거는 38절 말씀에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38절 말씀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8절 말씀요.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들은요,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늘 해오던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서 일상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좀 더 묵상하게 되면 이와 달리 노아라는 존재가 있잖아요. 이 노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순간부터 하나님이 정하신 그날과 그때를 세상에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가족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순간부터 노아의 가족은 일상의 모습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보면 일상의 모습을 포기했고 그들은 무엇을 짓기 시작했습니까? 방주를 짓기 시작했죠. 자그마치 150년이라는 시간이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즉 노아의 가족은 세상 사람들처럼 주어지는 일상의 시간을 다 내려놓고 말씀에 따라 방주를 준비하고 그날과 그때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즉 여기에서 우리는 노아의 모습에서 우리가 이 기다린다라는 것, 하나님이 정해진 그 날을 기다린다라는 거는요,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말씀을 따라 준비하고 말씀에 반응하는 삶, 이것이 곧 기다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림절 이 4주 기간 동안 우리는 어떠한 출발을 시작해야 되냐면 오늘부터예요. 오늘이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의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시간을 우리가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말씀과 친숙하지 않은 분이 있어요. 말씀을 읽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권해드립니다. 이제부터 오늘부터라도 하루에 5장 정도, 5장을 읽는데 얼마 정도 걸릴 것 같습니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의 시간이 들어갑니다. 이 10분과 15분 정도는 내 일상 24시간 중에서 10분에서 15분간의 시간만큼만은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드시기를 부탁드립니다. 4주간의 기간 동안 그래서 적어도 우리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만큼은 꼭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우리가 5장을 읽으면요, 일주일에 몇 장 읽는 겁니까? 35장을 읽어요. 4주면 140장을 읽습니다. 마태복음이 28장, 마가복음이 16장, 누가복음이 24장, 요한복음이 21장이에요. 다 합쳐도 89장밖에 안 됩니다. 즉 4주간에 우리가 사복음서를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의 삶이 적어도 어떠한지 우리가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직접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목사님을 통해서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눈으로 직접 읽으면서 깨닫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우리 어르신들은 이제 이 성경 읽는 것이 익숙하지 않고 또 눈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읽는 게 힘드신 분 같은 경우는요, 우리 구역 예배를 통해서 우리 구역장님들께서 좀 수고 좀 해주십시오. 우리 어르신들의 핸드폰에 성경 앱을 깔아가지고 그 성경 앱에 보게 되면 다 요즘은요, 듣기가 있어요. 듣는 거. 내가 읽지 않아도 이 듣기 버전을 듣는 걸 버튼만 누르면 그냥 말씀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그 듣는 거, 듣는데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적어도 15분에서 20분 정도 그 듣는 데는 집중하고 다른 거 그냥 TV를 다 끄시고 그리고 잠시 멈춰서 그 듣는 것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말씀을 우리가 좀 접할 수 있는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성경을 읽으시는 분들은, 이 성경을 읽는 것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 4주간 신약 성경 충분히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신약 성경을 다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아까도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노아라는 사람은 뭐예요? 자기의 일상의 삶을 포기했죠. 세상 사람들처럼 시집가고 장가가고 놀고 만나고 이러한 일상을 노아는 포기했습니다. 즉 우리의 일상을 포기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그거는 성경을 읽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 그 시간만큼은 우리의 일상이 멈춰지는 시간입니다. 이 멈춰지는 시간을 우리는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일상의 모습에 말씀을 채우고 그 말씀에 따라오는 은혜로 우리의 일상을 덧 입히는 그런 시간을 우리 대림절 기간 동안 만들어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이 사실은 기다림의 시작이고 이 노력이 정말 4주간 꾸준히 이어질 때 우리의 삶의 자리, 내 인생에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임할 것입니다. 한번 믿고 우리 같이 한번 4주간 우리의 말씀, 신약성경, 또 사복음서 이거에서 우리가 한번 좀 거기에 집중하는 시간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금식하면서 기도 생활하면서 고행했습니다. 이것을 금식하고 기도하고 고행을 스스로 했던 경건의 노력을 했던 이유는 자기에게 주어진 40일 동안의 시간 속에서 스스로가 절제한 거예요. 이거는 하지 말고 이거는 하고 이런 절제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우리에게 절제의 모습은 어디에 있느냐? 결국 말씀에 따라 실천하는, 순종하는 삶의 자리가 우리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읽는 것으로만, 듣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마시고요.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그러면 내가 읽을 때 그 말씀에서 은혜 받은 걸 가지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내 삶의 자리, 현장에서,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실천하자라는 거죠. 즉 대림절 기간에 말씀대로 순종하며 삶의 유혹과 평소의 삶의 습관들을 좀 끊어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의 능력은 순종할 때 드러나는 거잖아요.
성경을 100번 읽어도, 성경을 많이 들어도, 목회자들로부터 목사님의 말씀 성경을 많이 들어도요, 한 번에 행동하지 않으면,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냥 내 생각대로 그냥 일상을 보내는 거예요. 일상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기존대로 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요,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원하는 것이지, 말씀은 예배 드릴 때 사용하는 도구, 성경은 예배 시간에 그냥 들고 오는 그런 예배의 도구가 결코 아니라는 것. 그래서 대림절 기간 우리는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에 따라 행동하기 위해서 말씀을 내 마음과 생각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계속 내 삶의 자리 속에서 떠올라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에 내가 오늘 읽었을 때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내 마음에 와 닿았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내 삶의 자리에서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내 이웃을 위해서 어떻게 행동할까? 밥을 사줄까? 아니면 저 이웃을 위해서 내가 1분이라도 기도할까? 아니면 내 이웃 가운데 정말 평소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안부 한번 전화를 해볼까? 오늘 아까 제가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난주에 교회에 나왔는데 안 나오신 분이 있네? 그럼 내가 이번 주에 내가 그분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까? 찾아가서 만나볼까? 이렇게 어떤 실제적인 구체적인 말씀에 의해서 실천하고 행동하는 그 모습들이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가 만들어 보자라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에 분명한 울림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말씀이 내 평소의 행동에 있어서 의문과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일까? 말씀에는 이러한 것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게 맞는가? 이런 어떤 의문, 갈등 이런 것들이 불러 일으켜야 한다라는 거죠. 잔잔하던 우리의 삶에 말씀이 파문을 일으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쉽게 해서 말씀 때문에 우리의 일상이 무너지는 영적인 경험, 말씀 때문에 내 삶의 방식을 포기하는 영적인 희생이라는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이 말이 맞는 거예요. 노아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말씀 때문에 그 자신의 일상, 평소의 삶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그 무너진 자리에 새로운 삶이 구축됐잖아요. 그래서 그 새로운 삶의 모습을 성경은 뭐라고 평하냐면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대림절에 우리는 결정적으로 이 모습을 회복해야 하는 거예요.
세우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새로움, 영적인 기쁨, 영적인 어떤 충만함을 세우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평소와는 달리 대림절 기간만큼은 말씀을 통해서 일상의 모습들을 잠시 멈춰야 하는 시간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왜 이 멈춤의 시간, 이 시간이 중요할까요? 왜 중요할까요? 이 40절과 41절의 말씀에 나와 있어요. 40절과 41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여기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합니다. 이 말씀을 계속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지고, 이건 끔찍한 거예요. 이 자리에 지금 몇 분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고, 누구는 이 자리에 그냥 남아있다라는 것. 이 상상만 해도 뭐예요? 끔찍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중요한 것이 사실 아닙니다. 나의 인생, 나의 삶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 아닙니다. 내 것을 지키고 내 목적을 달성하는 것 중요한 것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할 때가 더더욱 아닙니다. 나의 고집과 아집, 자존심, 나의 것이 견고하게 세워질수록 우리는 버림받는 존재가 됩니다. 나의 것을 고집함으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버림받는 존재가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다리느냐에 따라 선택을 받기도 하고 버림을 받기도 한다라는 것. 그래서 기다리는 것이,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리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분명하게 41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라고 이야기했죠. 깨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깨어 있음에 있어서 또 특징 한 가지가 있는데, 이 기다림에 있어서 주님은요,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요, 오히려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의 영적인 신앙의 유익이라는 겁니다. 노아의 홍수의 때와 같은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날짜를 노아에게 정확하게 공지하지 않았습니다. 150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난 후에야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요, 150년 동안 사람들은 말씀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을 일으켰을까 상상해 보게 되면, 처음에는 노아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심판에 대한 그 홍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그것을 선언했을 때 처음에는 이 말씀의 무게를 생각하고서 긴장했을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도무지 그 말씀대로 되어지지 않는 회의감, 의심이 생기면서 이제 노아를 향해서 미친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했을 겁니다. 결국은 그들은 말씀을 무시하고 노아가 아무리 얘기해도 자기의 길을 걷겠다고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내일이라는 시간이 계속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기다림의 과정은요, 사실은 우리의 본심, 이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진실성이 드러난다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우리의 믿음의 진실성이 무엇을 통해서 드러나냐면 기다림을 통해서 드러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정확한 날짜를 공지하지 않고 왜 우리에게 그냥 기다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을까? 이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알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기다림이라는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오늘 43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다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라고 이야기했죠. 전 여기에서 종들은 어떠한 역할을 했을까요? 종들은 자기의 역할, 맡은 바 책임을 잘 했습니다. 그러나 이 기다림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종들은 자기가 맡은 책임을 잘 완수했다고 하지만 그 종들의 마음, 진실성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얼마나 간사합니까? 즉 무슨 말이냐면 내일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오늘 깨어 있으면 돼요. 쉽잖아요. 그렇죠? 내일 주님이 오시면 오늘 깨어 있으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일주일 뒤에 주님이 오신다면, 아마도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일주일 뒤에 주님이 오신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며칠 동안은 이 긴장의 끈을 놓고 느슨하게 아마 생활하겠죠. 아, 그리고 벌써 시간이 다가왔네? 그러면 오늘 바짝 긴장하고 깨어있는 거죠. 이러한 사람의 하나님에 대한 진실함이 있습니까?
그런데 언제 올지 모른다면 결국 우리는 매 순간 깨어 있어야 하는 거죠. 고난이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처럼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고 기다리는 것이 오히려 영적으로 우리에게 유익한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다림의 시간을 늘 주셨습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원하고 바라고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의 진실성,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의 진실함을 하나님께 보여주자라는 거죠. 그 진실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냐? 막연하게 기다리지 마시고 말씀을 붙잡으라는 거죠. 말씀과 함께, 말씀을 읽는 시간과 함께, 그리고 말씀을 읽고 깨달은 걸 가지고 내 삶의 자리에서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면서 내 말씀과 내 삶이 같이 움직이는, 그래서 마음과 또 내 삶이 함께 움직임으로 인해서 내 진실함이, 나의 진실함, 내 믿음의 진실함이 하나님께 닿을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진실한 모습을 보고 기뻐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과 은혜가 새롭게 세워지고 충만해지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